Main, main sheet 당기고.
메인 당기지 마요.
오케이. 자, 오 년 만에 세일을 올려봤습니다. 전 주인이 오 년간 일이 있어서 배를 못 탔다고 합니다.
아, 얘를 타고 올라가. 아, 오케이. 꽂아놓고 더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자, 집도 이제 다 폈습니다.
메인 시트도 더 당겨요. 저거 메인 시트를 좀 더 당겨봐요. 파란색. 아까는 메인 좀 많이 당겨져서 약간 각이 저절로 좀 올라가니까 지금 칼로리
좋아. 자, 배의 Sailing 성능을 지금 오 점 이 노트 성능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오 점 이 노트, 김선장님 삼 점 육 노트.
오케이.
<laughs>
<laughs> 여기 바람이 있잖아 지금. 어?
가야 되는데 가려면은 최대한 낑기는 거 맞추면서 배는 더 바람 쪽으로 향해.
음.
지금 좀 속도 좀 줄었잖아. 외돌림이 안 생기잖아. 그러면 당겨줘야 돼. 계속 즉각적으로 당겨주다가 당길수록 좋은데
자, 지금 바람으로만 신나게 달려갑니다. 자, 옆에는 항로를 이제 다 통과했기 때문에 커다란 자동차 운반선이 계속 다니네요. 배가 엄청 큽니다.
이거 뭐 별로 별로 받지는 않아. 아, 오케이. 그냥 뭐 여기 있으니까 얼마나 동안?
이나 떠난 지 어, 네 시간째입니다. 이제 스무 시간을 좀 가야 되는데 아직도 열여섯 시간을 이 상태로 더 가야 돼요.
이십 퍼센트 왔네요.
이십 퍼센트.
나고야 이세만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딜리버리 항해지만은 기주로 안 가고 sailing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바람 머리는
최대한 바람을 이용해서.
위치를 연다.
자, 신나는 sailing입니다.
위치에 창을 연다.
또 재미난 또 딜리버리 항해가 될 것 같습니다.
트위스트를
항로를 이제 위험한 항로는 방금 중단을 끝냈습니다.
아까보다 저기 라인이 바깥으로 나갔어요.
자, 우리 신입 회원도 교육에 열심히 살아있는 생생한 지금 Sailing 교육, 세일 튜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안으로 들어왔고, 얘는 안으로 들어왔고, 더 당겨주면 그냥 바람이 약하면 난 약하면 더 당겨도 돼.
음.
지금은 괜찮아. 욕심을 부리고 땡기고.
자, 장거리 항해입니다. 마리나 떠나온 지 어, 다섯 시간 반 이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세일링으로. 지금 두 시 방향으로 앞으로 한 세 시간 이상 가야 이 나고야 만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같이 동반자들 안전항해. <laughs> 자, 이름 모를 섬 앞을 지나갑니다. 역조가 걸려서 배 속도가 떨어지고 물살이 장난.
아, 네.
오이.
앉아, 앉아, 앉아.
크루 오디오 전문가로 인정합니다. 죽어있던 카 오디오를 살렸습니다.
네, 전자 관련된 거는 아, 하시면 됩니다.
오.
이 일거리가 늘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그래도 음악이 좀 들리니까 전부 세 명 다 입 다물고 있으면은 너무 고독했는데 이제 음악 소리가 들립니다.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우리 박크루는 지금 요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목 한번 보여주십시오. 책 제목 Sailing, 세일과 리그의 튜닝, 이준 교수님이 번역한 책입니다. 아주 내용 충실하네 보니까. 자, 저는 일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일본어 회화. 자, 우리 캡틴 박도 일본어, 일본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 <laughs> 저녁 인사는 こんばんは.
お元気ですか?
お元気ですかいらっしゃいませ. 자, 지금 자, 왼쪽은 태평양이 되겠고 오른쪽은 지금 우리는 이제 시코쿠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해가 지금 첫날 밤 항해, 항해 일 일차 해가 지고 있습니다. 자, 햇반을 데피고 국을, 김치국을 끓여서 이제 첫날 야간 항해 전 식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해가 이제 넘어갔습니다. 우리 캡틴과 우리 박크루 헐 청소하고 있습니다.
나무 쪼가리가 다 어디서 나왔어?
막 지금 생존식을 <laughs> 현미밥으로 참치에 비벼서 먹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오, おいしです.
그것도
<laughs> 本当においしです. <laughs> 지금 일본 방송을 듣다 보니까 전부 이제 일본 말이 입에 익어가지고, 자, 지금 방금 화물선 두 척이 어, 우연 대 우연으로 지금 통과를 했습니다. 상당히 빨리 움직입니다. 그래서 등화의 형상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아, 오늘 일 일차 저녁 식사는 참치, 김치, <laughs> 찌개, 라면 넣어서 잘 먹고 있습니다. 자, 맛이 어떻습니까?
아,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많이 드세요. <laughs> 역시 잘 먹어주니까 반갑네요. 자, 옆으로 화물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뒤에 내가
보름달이 떠서 오늘 좀 밝을 것 같고, 등화를 이제 이런 상선들의 등화를 이렇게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 배는 우리 뒤를 따라올 때 우리 우측으로 가려 그러다가 오른쪽에 얕은 지역이 있다는 걸 알고 우리 좌현 쪽으로 쭉 지나가고 있습니다. 녹색 등이 보입니다. <laughs> 자, 나고야 가마고리 라구나 마리나를 떠난 지 열다섯째, 열다섯 시간째입니다. 우리 엔진이 이제 삼 엠디 이공이공으로 삼, 삼 기통이기 때문에 시간당 한 이 리터 정도를 먹는다고 하면 한 삼십 리터 가까이, 뭐 그렇게 중간에 이제 세일링으로 좀 한 몇 시간 왔기 때문에 한 이십, 이십, 한 오, 육 리터 정도 소모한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기름을 지금 새벽 한 시에 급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캡틴 박이
각도가 좀 애매하네. 이렇게 하면 될라나?
한 방에 착 꽂아야 되는데, 이거를 눕힌 다음에 이걸 이렇게 세우고 눕힌 다음에 착 꽂아야 돼. 그렇, 오.
여기
자, 잘 말, 급유를 했습니다. 자, 게이지가 거의 풀탱크에 올라왔습니다. 오,
딱 맞네. 저기 됐을 때 십팔 리터 들었잖아.
그렇지.
빨간 데
잘 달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한 열 시간 가까이 더 가야지만 일 차 기항지에 갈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열일곱 시간째 항해를 하고 있는데 어선이 접근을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선이 우리 우현 쪽을 피해서 내려갔습니다. 지금 라구나 마리나 떠난 지, 어, 열아홉 시간 만에 지금 해가 이제 이튿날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일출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도 어젯밤에 출근했던 달이 아직 퇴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잘 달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세 시간 정도 더 가야 됩니까?
네.
아, 아직도 한 세 시간 정도 더 이 속도로 달려서 가야 우리 일 차 기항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해가 밝아서 이쪽 일본 해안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차 아침 <laughs> 에피타이저 야채 오이, 어우, 토마토, 사과, 오렌지 구색이 아주 대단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laughs> 꽃도 깔맞춤 하셨군요. 야채색입니다. 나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
자, 일출을 보려고 잠을 한 시간 줄여서 나왔는데 드디어 해가 태평양에서 뜨고 있습니다. 이게 태평양에서 뜨는 해입니다. <laughs> 태평양에서 뜨는 해. 엄청 선명하게 해가 뜨, 뜨고 있습니다. 구름도 없고 멋진 일출입니다. 아, 오렌지로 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태극 무늬가 완성됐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태극 무늬. <laughs> 자, 우리 일장이 히노마루를 상징하는 태양인데, 아, 예, 매일 저렇게 바다에 뜨는 해를 보면 당연히 일본 국기는 저, 저렇게 저런 형상이 될 것 같네요. 아침에 생존 요리는 김치 반찬에 카레, 햇반,
메추리알 토피.
국산미 백 퍼센트를 사용한 햇반, 메추리알 토핑 요렇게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도, 마이너스 오 도.
뜨는 해를 배경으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자, 달도 아직 떠 있습니다. 훌륭한 카레밥이 완성됐습니다.
컨텐츠.
자, 메추리알도 이렇게 얹어져 있습니다. 자, 음, 잘 맛있습니다. 카레, 카레가 또 이게 맛있네요. 나고야 와카야마 현을 출발해서 지금 이제 와카야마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쪽 오른쪽 저 산, 높은 산들이 많은 저기가 유명한 그 국립공원이라고 하네요. 어, 바로 바닷가인데 그 동해안처럼 막 이천 미터, 삼천 미터 산급들의 산들이 쭉 있습니다. 앞으로 한 세 시간 정도 더 가면 일 차 기항지 나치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우리 박 선생은 어, 집 dipping 라인을 지금 점검하고 있고, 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이 앞에 boiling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날치떼가, 날치떼가 저렇게 막 지금 boiling을 하고 있고, 갈매기가 사냥을 위해서 지금 날아다닙니다. 이 앞에 보이는 물살이 전부 날치, 자잘한 고기들입니다. 어우, 엄청납니다, boiling이. 지금 bowsprit을 임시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고, 와카야마현 앞에 저희들 같이 기주로 두 척의 요트가 어, 나고야, 나고야 쪽으로 <laughs> 가고 있네요.
바람이 바람이 약해. 강하면 이제
자, 일본서 해상에 떠 있는 요트는 우리 말고 두 대 더 처음 봤습니다.
하나
저 배들도 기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도시 방향에 있는 나치항으로 들어갈 겁니다.
얘는 여기 딱 가공 이렇게 해서 용접을 딱 했어요.
자, 이제 한 시간 반 더 가면 일 차 목적지 나치항에 도착합니다.
저거 맞춰가지고 이거 그냥 바다 쪽에서는 볼거리가 뭐가 있어?
나치카츠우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나치카츠우라의 바다 쪽에서는 카츠우라항이 유명한데요. 어, 이 항에서는 신선한 참치를 맛볼 수 있는 시장도 있고 어, 참치 경매도 관람할 수 있어요. 또 기노마츠시마 유람선을 타고 바다의 멋진 경치도 즐길 수 있답니다.
아, 저기 바다 지나. 나치 카츠우라는 무슨 뜻이야?
나치카츠우라초에서 나치는 나치폭포를 의미하고 카츠우라는 그 지역 이름이에요. 그리고 초는 일본의 행정구역 단위 중 하나인 정을 뜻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치폭포가 있는 카츠우라 정이라는 뜻이에요.
<laughs> 와카야마, 와카야마 현의 나치가츠무라 온천으로 유명한 나치가츠무라의 항에 입항하고 있습니다.
그 폭포 보이네, 폭포.
폭포가 백구십 미터짜리 폭포가 있다고 합니다.
진짜로. 저기
저 산속에 지금 이제 캡틴이 가리키고 있는 철탑 뒤쪽에 폭포가 있습니다.
우측에 물 떨어지는 것 같아. 어.
자, 나치 해수욕장 쪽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고 있습니다. 나치 가츠무라 항으로 계류 준비를 다 이제 마치고 나치 가츠무라 항으로 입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왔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계류하고 온천하러 가겠습니다. 저 폰툰에 세울까?
잠깐만, 브레이크.
이런 거 걸지 마요.
거기다 걸지 마. 힘 없어. 저기다 걸어야 되겠다. 오히려.
요, 요, 여기다 걸어도 여기다 걸어.
아, 그게? 오케이. 저 펜다 좀 한번 올려주세요.
이렇게
펜다 밑으로.
밑으로.
펜다를 들어 올려가지고 그 줄을 그 사이. 오케이. 오케이.
줄 하나만 더 앞에다가. 으쌰.
아만 어촌 항구입니다. 아주 아기자기합니다. 배 잘 세웠고 밤새 우리 스물세 시간 운항해 왔습니다. 여기 나치의 마을 계류장인데 자율관리사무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거 이으면 되는데.
여기 우리 캡틴 박이 알아본 결과 이 봉투에 체류 기간과 선박 크기별 요금을 천백 엔 내고 영수증 필요 없다고 하고 요트라고 하고 이름 쓰고 천백 엔을 넣고 우편함에 투입합니다.
아, 돈 넣습니다.
증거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자, <laughs> 자, 카메라맨도 출동했고 저도 이렇게, 저도 이렇게 있습니다.
증거예요, 증거. 씨씨티비입니다. 잘 이용하겠습니다. 여기 씨씨티비 있네.
자, 우리 국내에도 마, 마리나 역에 이렇게 무인으로 운영하면 됩니다. 욕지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나치가츠우라 해수욕장이랍니다. 저 앞에는 온천 단지가 유명해서 저희들이 걸어서 온천하러 갈 겁니다. 자, 한 사십 분 걸어가야 됩니다.